우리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오늘 또 큰 구원의 날, 은총의 날, 기적의 날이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오늘은 마태복음 8장 예수 이름의 권세, 이런 제목으로 우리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산상수훈은 너무도 잘 알아요. 산상수훈이 몇 장부터 시작했어? 딱 알아맞혀. 마태복음 5장. 예수님 산상수훈 뭐부터 시작했어요? 팔복 딱딱 나와. 산상수훈은 마태복음 5장, 6장, 7장에 걸쳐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복음의 말씀이에요. 그런데 그 산상 설교가 끝난 다음엔 어떤 일이 생겼죠? 산상수훈 끝나고 무슨 일이 생겼어? 우리는요, 교회 생활만 너무 빠삭해. 은혜 받는 일에만 너무 명철해. 그것만 알아. 은혜 받은 다음에 어떤 일이 생겼는지 몰라요. 산상수훈이 끝난 다음에 가정에 어떤 일이 생겼는지, 사업에 어떤 일이 임했는지, 배 안에 어떤 일이 임했는지 몰라요. 베드로 집에 어떤 일이 임했어요? 배 안에 어떤 일이 생겼어요? 거라사인 지방에 어떤 일이 생겼어요? 몰라요. 우리 교회 왜 왔습니까? 오늘 성전산이거든요. 이것이 팔복산에서 은혜 받은 사람들처럼 우리도 성전에 올라왔습니다. 왜 올라왔어요? 은혜 받으려고 온 것이에요. 은혜 받는 건 끝난 게 아니야. 설교 평가하는 게 아니에요. 은혜 받는 거는 아, 오늘 설교 재밌었어, 그거 아니에요. 은혜 받는 거는 믿음 가지려고 하는 거야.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야. 예수님은 나의 주인이십니다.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십니다. 예수님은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이 믿음을 가지려고 은혜 받는 거야. 그래서 은혜 받으면 약한 믿음이 강해지고 없었던 믿음이 생겨져서 네 믿음대로 될 것이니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오늘 은혜 받고 나서 8장이 나옵니다. 8장 1절, 팔복산에서 내려가십니다. 산에서 내려가시니 많은 사람이 예수님께 왔더라.
은혜 받으면 끝이 아니야. 은혜 받는 것부터 시작되어지는 거예요. 은혜 받고 한 주간이 시작되어지는 거예요. 은혜 받고 가정생활이 시작되는 거예요. 은혜 받고 사업이 시작되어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은혜 받고 어떤 일이 생기느냐? 이 산상수훈에서, 이 산상설교, 팔복산 설교에서 은혜 받은 사람 중에 어떤 가족이 있었나니 그 가족은 나병에 걸린 사람이에요. 그 부모가 은혜 받았는지, 여러분 그 친척이 은혜 받았는지는 모르지만 나병 환자들은 다 묶어놓고 살았어요. 나병 환자들은 다 시설에서 살았어요. 따로 여러분 있었단 말이야. 은혜 받은 한 사람이 달려가서 여러분 그 사람에게 내가 만난 분이 예수님이 계시다 이 말이야. 내가 만난 분은 구원자가 계시다 이 말이야. 나병 환자가 직접 산상수훈을 들은 건 아니야. 그런데 산상수훈에서 은혜 받은 사람을 통해서 여러분 나병 환자가 은혜 받고 예수님께 나온 거예요. 2절 말씀, 마태복음 8장 2절, 한 나병 환자가 한 사람이 나온 거예요. 예수님께 엎드리고 절하는 거예요. 예수님, 예수님은 나의 주인이십니다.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은혜 왜 받습니까? 예수님이 창조주인 것이 믿어지게 하려고 믿는 거야. 예수님이 구원자인 걸 믿어지게 하려고 은혜 받는 거예요. 은혜 받고 달려가서 나병 환자 친척에게 예수님을 만나면 치료받는다. 나병 환자가 예수님에게 달려와서 엎드려 말합니다. 주여, 주님 원하시면 나를 깨끗게 하실 수 있나이다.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아니 왜 한 나병 환자만 그래야 되는 건데? 아니 그냥 은혜 받은 사람이, 나병 환자가 가족인 사람이 거기 한 명밖에 없어? 여러분, 산상수훈에서 은혜 받은 사람 중에 나병 환자가 하나뿐이겠어요? 친척 중에. 왜 나머지는 뭐 하는 건데? 은혜 받고 어디 간 건데? 은혜 받고 우리는 예수님을 우리 가정에 모셔야 돼요. 내 마음에 예수님을 모셔야 돼요. 주님이 나의 구주가 되셔야 돼요. 주님은 나의 하나님이 되어주셔야 돼요. 할렐루야! 한 백부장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 8장 5절, 한 백부장이 예수님께 나와요. 예수님, 나에게는 가족 같은 하인이 있습니다. 종이지만 내가 한 번도 종으로 생각한 적이 없습니다. 너무 불쌍합니다. 죽도록 충성한 것밖에 없습니다. 나를 위해서 목숨 바친 것밖에 없습니다. 내 가정이 이렇게 일어난 거는 이 하인 덕분인데 내가 해줄 게 없습니다. 너무너무 불쌍합니다. 예수님, 내 하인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예수님, 주여, 내 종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건강하게 죽도록 충성했던 하인이 갑자기 뇌졸중으로 반신불수가 됐어요. 중풍병자가 됐어요. 그날 은혜 받은 사람이 한 백부장뿐이겠어? 아니 왜 두 백부장, 세 백부장은 없는 건데 왜 한 나병 환자, 한 백부장만 그러냐 이 말이야. 남들은 다 되는데 왜 나는 안 되냐는 말이야. 은혜 받은 게 끝이 아니에요. 은혜 받으면 예수님 모시고 살아야 돼. 예수님 모시고 살려고 은혜 받는 거야. 예수 이름으로 살려고 은혜 받는 거야. 예수 이름으로 구원받으려고 은혜 받는 거야. 할렐루야! 여러분, 예수님이 베드로 집에 가십니다. 마태복음 오늘 8장 14절. 예수님이 베드로 집에 가십니다. 베드로 장모가 열병에 앓아요. 어떤 염증인지는 모르지만 폐렴일 수도 있고, 여러분 장염일 수도 있고, 또 여러분 전염병일 수도 있겠지. 그런데 고열이 떨어지질 않아. 죽는 거죠. 열병이 열이 안 떨어지면 죽는 거야. 그런데 그 집에 예수님이 계시면 되는 거야. 은혜 왜 받습니까? 내 집에 예수님 계시게 하려고 하는 거야. 내 마음에 예수님 모시려고 하는 거예요. 믿어질지어다. 믿음으로 살려고 은혜 받는 거예요. 주님은 나의 주인이십니다. 주님, 내 집에 오시옵소서. 내 집에 오시옵소서. 내 집에 주인이 되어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예수님이 베드로 집에만 계셨습니까? 예수님은 여러분 이제 배에도 계셨습니다. 마태복음 8장 23절. 예수님이 배에 계셨는데 큰 바람이 일어난 거야.
큰 물결이 일어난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갈릴리 여러분 바다 이 강의 호수에 여러분 돌풍이 분다고 하는 거 아시잖아요. 돌풍이 불면 그냥 처박히는 거예요. 한두 배가 빠져 있는 게 아니야. 거기서 빠진 배를 건진 걸 우리가 가서 봤어요. 돌풍으로 거기 바닥에 처박힌 거를 건져냈어요. 그걸 가서 우리가 가서 성지순례 가서 본 적이 있어. 여러분, 그냥 살 길이 막막한 거예요. 사람은 무슨 일이 생기면 죽겠다고 그래. 항상 우리가 죽겠나이다. 그냥 무서우면 무조건 죽어요. 다 그냥 죽겠다고 밖에 안 해. 예수님이 거기 계신데 예수님은 내 안에 계십니다. 예수님은 내 가정에 계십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 그림을 보시면 예수님이 앞에 계시면 돼요. 왜 바람과 파도만 눈에 띄냐고. 그것만 집채만한 산더미로 보이냐고. 왜 문제만 그렇게 커 보여요? 왜 바람과 파도만 커 보이냐고. 예수님은 뭔데? 예수님은 구원자이십니다. 예수님은 더 크신 분입니다. 예수님을 앞에 세우세요. 내가 앞장서서 해결하려고 그러니까, 내가 헤쳐나가려니까 무섭지. 내가 벗어나려고 그러니까 죽겠지. 예수님이 앞장서면 예수님은 꾸짖으십니다. 바람아 잔잔할지어다. 내가 꾸짖는 거 아니야. 예수님이 꾸짖으시는 거예요. 마태복음 8장 26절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뭐가 그렇게 무서우냐? 어찌하여 무섭고 떠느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바람과 여러분 바다를 꾸짖으시니 잔잔하여 졌더라. 바람아 잔잔할지어다. 환난 풍파야 잔잔할지어다. 풍랑아 잠잠할지어다. 너희에게 평안이 있을지어다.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어느 배를 타시든지 베드로 장모가 열병이 있으면 열병이 떠나가고, 바람과 파도가 내 사업을 덮치면, 풍랑이 내 사업을 덮치면 예수님이 앞장서시면 이깁니다. 예수님 때문에 되는 거야. 예수님이 꾸짖으면 되는 거예요. 내가 왜 할 수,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바람을 꾸짖는 거 아니에요. 바람과 파도를 꾸짖으시는 분은 예수님이세요. 예수님을 깨워야 돼요. 주여, 죽겠사오니 살려주시옵소서. 주님이 하시면 됩니다. 아멘. 그런데 우리는 시험 삼아서도 안 해요. 예수 이름의 권세를 쓰질 않아.
사도행전에 보면 여러분, 사도행전 19장 13절에 보면 돈벌이가 되니까, 귀신을 내쫓이는 게 돈벌이가 되니까 예수도 몰라요. 은혜 받은 것도 없어. 산상수훈에 참여한 사람이 아니요. 은혜 받은 적도 없는 사람인데 마술사가 돈 벌려고 축기를 하는 거예요. 시험 삼아서. 마술하는 어떤 자가 시험 삼아 귀신 들린 자에게 예수의 이름으로 명령하였더라. 여러분, 아니 은혜 받지 않은 사람들은 시험 삼아서도 돈벌이가 된다고 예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려고 하는데 왜 안 쓰냐는 거예요 도대체. 왜 안 하고 있냔 말이야. 예수 이름의 권세가 있습니다. 그동안 한 번도 사실은 그런 게 눈에 띄지 않았어요. 그런 게 베드로하고 요한도 몰랐었어요. 그런데 성전에 기도하다가 기도 생활을 깊이 깊이 하다 보니까 보여드리겠습니다. 가장 왕래가 많은 문이기 때문에 거기에 앉은뱅이, 여러분 몸을 다리를 쓰지 못하는 사람이 거기에 항상 와서 사람이 가장 많이 모이니까 거기서 구걸하는 거예요. 그날만 본 거 아니야. 그날만 그 자리에 있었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 사람이 왕래하는 가장 많이 출입하는 그 자리에 앉은뱅이가 구걸하려고 가족들이 갖다 앉혀놓은 거예요. 수도 없이 봤었어요. 눈에 띄는 것이 중요한 거야. 은혜 받으면 믿어집니다. 은혜 받으면 눈에 옵니다. 은혜 받으면 소원이 생깁니다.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사도행전 3장 6절 베드로가 말합니다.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여러분, 교회는 복지관이 아니에요. 교회에서도 복지를 해야 돼요. 그러나 교회는 복지관이 아니에요. 은과 금으로 사람 살리는 곳이 아니에요. 예수 이름으로 사람 살리는 곳이 교회예요. 교회는 복지관이 아니고 야전군 사령부예요. 바로 왕을 물리쳐서 바로의 노예를 해방시키는 곳이에요. 느부갓네살 바벨론 왕을 처단하고 살려내는 곳이 교회입니다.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귀신의 왕을 여러분 결박해서 구원해내는 곳이 교회예요.
은과 금은 내게 없지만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일어날지니라. 예수 이름을 사용했잖아요. 여러분, 우리 은혜 왜 받습니까? 예수 이름의 권세가 있기에 예수 믿는 거야. 예수 이름으로 선포하세요. 예수 이름으로 승리할지어다. 이번 대신망에 제가 이제 우리 속회 우리 예배를 간증 예배로 다 이렇게 한 주간 말씀 듣고 순종했더니 하나님 역사한 간증을 한두 분은 꼭 해야 된다. 속회는 간증이다. 간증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 대신망하면서 속회 신망하면서 저는 간증 들으면서 은혜 받았어요. 어떤 분이 얘기하시기를, 목사님, 참 이거는 정말 저한테는, 남들이 생각할 때는 별거 아닐 수도 있지만 저한테는 꿈만 같습니다. 저한테는 이거는 하나님 아니면 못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간증한 거예요. 어느 날 자기가 보니까 뒤에 뭔가가 있는 거예요. 자꾸 만질 때 뭐가 있어. 그런데 하루가 다르게 커요. 뒤에 혹이 커지는 거야. 이게 혹이 커지지 않으면 그냥 있으면 달고 살겠는데 계속 커져. 얼마나 심란해요. 그래서 더 이상은 안 된다 해서 병원에 갔더니 이거는 무조건 수술해야 되는 그런 혹입니다. 수술 날짜까지 잡았다는 거예요. 근데 수술을 여러 번 하니까 수술이 무서워요. 수술을 안 받았으면 좋겠어. 매 예배 시간마다 믿음의 손 위에 하나님의 손이 올려집니다. 내게서 능력이 나갔느니라. 하나님의 손에서 능력이 나갑니다. 병든 자에게 손 얹은 즉 나음을 얻으리라. 그분이 예배 시간마다 오늘 또 할 거예요. 오늘 또 할 거예요. 믿음의 손 위에 치료의 손이 올려집니다. 하나님의 손이 올려집니다. 여러분, 혹에다가 손을 대고서 시간 시간 기도하셨다는 거예요. 시간 시간. 그런데 본인도 모르게 어느 날 남편이 얘기하시더래. 남편이, 여보, 당신 그 뒤에 뭐가 혹이 없어졌어. 일부 예배 때는 아멘 엄청났어. 할렐루야. 그 설교를 듣고 다른 분이 얼굴에 여기 좀 아파. 얼굴이 이렇게 아파요. 아니, 혹도 하나님이 없애주셨는데. 내가 그래서 그분한테 해서 권사님 병원에 가가지고 그 좀 혹 좀 사진 찍은 것 좀 나한테 좀 갖다 주세요. 그렇죠? 제가 어디 가서 집회 가서 좀 써보게 말이에요. 예? 도미노 현상이 나다. 얼굴이 아파가지고 대구서 기도하고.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마술하는 마술사들도 껍적대면서 말이야, 흉내도 내는데 말이야. 아니, 우리가 왜 안 하는 건데 도대체. 은혜 받지 않은 사람들도 예수 이름을 셔먹는다는데 말이야. 우리는 여러분 당연히 예수 이름으로 승리해야 됩니다. 예수 이름으로 승리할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질병은 떠나갈지어다. 베드로의 집에도 예수님이 계셔. 여러분, 갈릴리 호수의 배에도 예수님이 계세요. 내 안에도 예수님이 계세요. 예수님을 앞장 세우세요. 바람과 파도가 커 보이면 안 돼. 문제가 커 보이면 안 돼. 여러분, 예수님을 앞장 세우세요. 예수 이름으로 승리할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일어날지어다. 사실 가장 무서운 것은 뭐냐면 흉악한 귀신이에요. 이 귀신 들린 사람은 참 어쩔 수가 없어. 길을 막아놓고서 통행 금지요. 어떻게 이거를 감당을 못해요. 옛날에 힘께나 쓴다고 하는, 옛날에는 전쟁을 막 그냥 몸으로 전쟁했잖아요. 창칼 들고 나가 싸웠잖아요. 그러니까 힘께나 쓰는 사람들이 이 귀신 들린 사람을 잡아가지고 묶어놓으려고 해도 안 되는 거야. 오늘 말씀의 결정판입니다. 마태복음 8장 28절. 귀신 들린 자가 참 어려워요. 귀신 들린 자 둘이 꼭 이 사람들은 무덤에서 역사해. 더 무섭게. 예? 그리장에도 가잖아. 무덤이 무서운데 왜 거기서 발광을 하냐고. 그래, 얼마나 무섭냐고. 얼마나 무서워. 무덤 사이에서 말이야. 그런데 몹시 사나워서 아무도 그 길을 지랑 통행 금지요. 그러니 지름길로 가야 되는데 그 길밖에 없는데 보통 난감한 게 아니에요. 다리가 끊어진 것보다 더 어려운 거예요. 어떻게 살아야 돼요? 어떻게 이걸 해결해야 되냐고. 여러분, 방법이 없어도 예수님은 길이 있는 거야. 할렐루야! 예수님이 명령하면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꾸짖으시면 되는 거예요. 더러운 귀신에게 명해서 돼지떼로 들어갈지어다. 그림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에 일곱 귀신 들린 막달라 마리아가 치료받은 건 아무것도 아니야. 군대 마귀가 들어가서 2,000마리의 돼지떼가 몰살하였다고 그랬어요. 여러분, 마귀는요, 마귀 역사는 사람에게만 역사하는 게 아니야.
귀신들이 돼지떼에 들어가면 돼지 목장이 문 닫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성지순례 가서 제가 가봤거든요. 그냥은요, 돼지가 거기로 뛰어들어갈 때가 아니에요. 왜냐면 산 꼭대기에서 쳤어요. 산 위에서 돼지 목장이 있어요. 그리고 그냥 방목했었어요. 방목. 방목했기 때문에 돼지들이 사방 흩어져서 살았어요. 그것들이 왜 내리다가 꽂아갖고 그 강으로 처박힙니까? 잘 나가던 기업 자랑할 거 없어. 여러분, 유망 중소기업 자랑할 거 없어요. 귀신 역사하면 한순간에 여러분 멸망하는 거야. 예수 이름 없이 어떻게 살라고 그래? 예수 이름으로 승리하는 거야. 귀신이 사람에게만 들어갑니까? 아니, 귀신이 사람한테만 들어가? 돼지떼한테는 귀신이 안 들어가? 내 사업에는 안 들어갑니까? 내 집에는 마귀가 안 들어갑니까? 예수님이 계셔야 돼. 끝장을 냅니다, 귀신은요. 절대 포기하지 않아요. 어떤 방법을 통해서 손해를 끼치고서 나가고 싶은 거야. 그냥은 죽어도 못 나가겠다는 거예요. 그냥은 죽어도 못 나가겠대. 돼지떼라 들어가서 목장이라도 망하게 하고서 끝장내고 싶다는 거예요. 예수 이름 없이 어떻게 살라고 그래요? 예수 이름의 권세가 생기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과수원을 했는데요. 옛날에 과수원은요, 서로 품앗이를 많이 했어요. 서로 품앗이를. 우리도 꽤 큰 과수원이었어. 그 내산에서는 알려주는 과수원이었다. 근데 겨울 동안에는 일이 없느냐? 아니에요. 겨울 동안이 더 바빠. 왜? 겨울에 전지를 해줘야 새순이 나서 열매가 맺히는 거야. 겨울 동안 계속 전지를 해줘야 돼. 그래서 왜 우리 아버님이 품앗이니까 이 동네 가서 해주면 그 동네에서 우리가 와서 과수원에서 전지를 해줘요. 그러니까 그냥 그 동네 방네 다니면서 전부 겨울 동안 전지를 하시는 거야. 아니, 옛날에 후라시가 있습니까? 옛날에 뭐가 있습니까? 그냥 큰 감 절벽이야. 그냥 큰 감 절벽인데 꼭 뭐냐면 지름길은 산에 있어. 옛날에 길은, 여러분, 옛날에는 마차 다니는 길도 없었어요. 그렇게 길이 없어 옛날에는. 그냥 이 동네에 가려면 산 넘어서 가는 거예요. 그냥 다 산길로 다니는 거예요. 산길로 과수원 다니려면. 그러면 꼭 공동묘지를 지나가. 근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공동묘지는 불이 없어도 환해요.
공동묘지는 알아. 캄캄해도 공동묘지는 하야. 참 희한하죠. 공동묘지를 지날 때마다 머리가 쭈삣쭈삣해. 가잖아. 그런데 그날은 비가 온 거야. 비가 엄청나게 비가 오고 막 천둥 번개가 치니까 엄청 무서워. 가슴이 쫄아들어. 그 막 걸음을 재촉해가 빨리 집에 가셔야 돼. 그래서 그냥 밤길에 그냥 다른 박질 하다시피 가는데 공동묘지를 지나잖아. 그 얼마나 무섭겠어요. 공동묘지를 해필이면 지날 때 번개가 치는 게요. 아니 좀 진작 지던지 말이야. 공동묘지를 지나갈 때 왜 번개가 또 치고 난리냐고. 그런데요, 번개가 치고 천둥 번개가 치고 번개가 번쩍하는데 뭔가가 무덤 뒤에서 이러더래. 아니 그러니 아니 이게 뭐지? 여기 귀신이 사나? 가재나 무서워서 지금 콩알 맞는데 왜 하얀 것이 벌쩍 이러는 거야. 얼마나 놀래 계셨겠어요. 예? 그런데 여러분, 번개가 칠 때마다 하얀 것이 거기서 춤을 추는 거야. 가만히 보니까 정신 차려야 된다. 내가 여기서 죽으면 안 된다. 정신을 차리고 막 쳐다봤더니 미친 여자요. 미친 여자도 무서운 거예요. 미친 여자도 무서워 죽겠는데 번개가 치네? 그러고 사람이 왔다 갔다 오네? 미친 여자는 더 무서워. 그러니 번개 치니까 어이구 무서워라. 걔는 더 놀랬어. 그 사람은 트라우마가 생겨. 트라우마. 밤길에 전지를 어떻게 다니냐고. 그런데 사람이 트라우마가 생기면요, 자라에게 놀란 가슴 솥뚜껑 못 올라는겨. 그 길을 여러분 어떻게 또 한번 가겠어? 아직도 할 일은 태산인데 어떻게 그 산길을 넘어가냐고. 어떻게 밤에 다시 무덤 사이를 또 지나가냐고. 주는 나를 기르시는 목자요, 나는 주님의 귀한 어린 양. 푸른 초장 맑은 물가로 인도하시니. 할렐루야. 언제 어디서나 예수님은 나의 목자예요. 언제 어디서나 주님은 나와 함께 하십니다. 예수 이름을 어디다 셔먹으려고 그러세요? 마술사는 시험도 해보는데 우리는 왜 입도 뻥끗도 안 하냐고. 은과 금은 내게 없으나 내게 있는 것이 있나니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일어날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더러운 귀신은 떠나갈지어다. 예수 이름의 권세가 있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승리하는 저나 여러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